이 동작들은 디스크 환자들에게는 안 함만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근육둥이티비 정의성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이 하시면 좋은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거예요.
와우.
일단 그 스트레칭에 들어가기에 앞서 디스크가 어떤 건지를 알아볼게요. 일단 디스크는 척추와 척추 사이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고무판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디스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픈 분들이 저 디스크 있어요 라는 말은 정확히 말하면 틀린 말이에요. 디스크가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분들이 말하는 디스크 있다는 거는 정확히 말하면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그 디스크를 추간판이라고도 하는데 그 추간판이 뒤로 밀리거나 찢겨져 나오거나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신경을 건드리면서 문제가 되는 게 추간판 탈출증이거든요. 그러면 이 추간판 탈출증에 가장 좋지 않은 자세가 어떤 거냐? 두 가지입니다. 허리를 구부리는 자세, 그리고 회전. 우리의 허리에서는 회전이 많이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허리에서 회전이 많이 일어날 경우 디스크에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최악의 자세는 구부리고 회전한 상태에서 힘을 주는 행동이에요.
Nope.
그래서 물건을 이렇게 회전해서 들다가 디스크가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스트레칭과 운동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을 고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잘못된 자세가 이 자세예요. 앉으실 때 다 이렇게 앉아 계시죠. 이렇게 오래 앉을 경우 디스크가 계속 뒤로 밀리기 때문에 추간판 탈출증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앉은 자세부터 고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이 있으신 분들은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근육들이 짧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숙이는 동작을 할 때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잘 늘어나야 되는데 거기서 늘어나지 않아서 허리에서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디스크가 더 잘 밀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트레칭들을 많이 하세요. 사진에서 보시듯이 허리가 동그랗게 말려 있죠. 뒤가 뻣뻣한 사람들이 저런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뒤가 늘어나지 않고 허리만 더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디스크에는 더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스트레칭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면 디스크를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매트를 준비해 주시고요. 제 영상을 앞에 틀어놓고 제가 계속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화면을 보고 설명을 들으면서 따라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동작은 척추 스트레칭입니다. 영상처럼 네발기기를 취해 주시고 척추 전체를 말았다가 전체적으로 폈다가를 반복해주세요. 이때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많은 동작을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호흡은 내쉬면서 말아주고 마시면서 척추를 세워주세요. 이때 척추를 세우는 동작에 집중해주세요. 이때 몸은 앞뒤로 움직이시면 안 되고 척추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허리 부분만 움직여 볼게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놓은 상태에서 허리 부분만 움직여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리를 마는 동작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펴는 동작에만 집중을 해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천천히 움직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엉덩이 스트레칭입니다. 영상처럼 앞에 발은 양반다리로 해주시고 뒤에 발은 뒤쪽으로 돌려줄 건데 두 다리가 직각이 되게 해주세요. 앞에 있는 다리의 정강이가 수평이 되게 해주시고 그 정강이의 가운데로 몸이 내려가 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허리가 너무 굽으면 안 됩니다. 앞쪽 다리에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는 걸 느끼시면서 하셔야 되고 허리에 느낌이 있으시면 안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는 팔을 조금씩 앞으로 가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펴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세우긴 하지만 가슴과 배를 앞으로 내밀어서 허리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그러면 더 당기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호흡은 참지 마시고 깊은 호흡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동일하게 반대쪽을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에 다리도 직각, 뒤에 다리도 직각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앞쪽 다리의 정강이와 뒤쪽 다리의 허벅지가 수평을 이루고 앞쪽 다리의 허벅지와 뒤쪽 다리의 정강이는 수직을 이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숙이되 허리가 너무 굽지 않는 선으로 숙여주시고 호흡을 하시면서 몸을 계속 이완시켜주세요. 이때 버티기 힘든 분들은 팔로 버티셔도 됩니다. 다음은 팔을 조금씩 앞으로 뻗어서 상체를 세워주세요. 이때 상체를 정말 세우는 느낌보다는 배와 가슴만 앞으로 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척추를 더 펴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앞쪽 다리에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에 늘어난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허리는 저리거나 통증이 아닌 세우는 느낌만 드셔야 합니다. 엉덩이를 충분히 늘렸으니 이번에는 고관절을 풀어볼게요. 무릎은 좌우가 균등하게 최대한 벌려주시고 발은 발목을 핀 상태로 뒤로 모아주세요. 그 상태로 엉덩이를 앞 뒤로 움직일 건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허리의 커브를 유지하고 움직이는 겁니다. 영상처럼 허리가 약간의 아치형을 만든 상태로 왔다 갔다 하셔야지 허리가 무너진 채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동작을 제대로 하셨다면 고관절 안쪽과 허벅지 안쪽의 느낌이 나실 거고요. 허리는 저림이나 통증이 아닌 세우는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목표 부위인 고관절의 느낌을 느끼면서 천천히 해주세요. 허리를 세우고 호흡을 내쉬면서 뒤로 가시고요.
최대 범위에서 약간 멈췄다가 다시 앞으로 와주세요. 다음은 이 단계입니다. 일 단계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단계로 넘어오지 마시고 일 단계를 더 해주세요. 이 단계는 방법은 동일하고요. 팔만 팔꿈치를 구부려서 바닥에 대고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더 많은 가동 범위가 필요하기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 더 어렵기 때문에 일 단계보다는 많이 움직일 수는 없는 게 정상이고요. 허리를 똑같이 유지하면서 천천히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주세요. 잘 모르겠는 분들은 저처럼 옆에서 영상을 찍거나 옆에 거울을 두고 보면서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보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천천히 신경 써서 동작을 해주세요. 다음은 맥켄지 운동입니다. 영상처럼 엎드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대고 엎드려 주세요. 이때 척추를 세워주시는데 척추 전체가 세워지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대부분이 허리 하단부만 꺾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윗배를 앞으로 내밀어서 척추 위쪽까지 펴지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다음은 팔을 앞으로 뻗어서 단계를 올려볼 거예요. 근데 팔은 앞으로 멀리 두셔서 약간만 세워지게 하고 허리에 통증이 없다면 조금씩 팔을 당겨서 범위를 넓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호흡은 최대한 편하게 해서 온몸에 힘이 빠지게 만들어주세요. 이때 배가 당기는 느낌이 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인데요. 무릎을 펴는 동작인데 영상처럼 할 때 허리에 움직임이 없다면 저처럼 다리를 펴고 하셔도 되고요. 허리가 움직이거나 뻐근한 느낌이 있으시면 영상의 사진처럼 반대쪽 무릎을 구부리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건 허리가 움직이지 않고 동작을 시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다리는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고요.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다리를 펴주고 마시면서 구부립니다. 이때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 더 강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지만 무리가 되시는 분들은 발끝은 편하게 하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열 개를 마치신 분들은 영상처럼 무릎을 최대한 펴고 발목을 움직여주세요. 천천히 내쉬면서 발등을 당기고 마시면서 까치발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저릿한 느낌이 드시면 안 되고요. 근육이 당기는 느낌만 드셔야 됩니다. 범위는 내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통증이 없는 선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끼시고요. 밑에 있는 발은 뒤꿈치로 바닥을 누르면서 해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반대발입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유연성이 부족한 분들은 밑에 있는 발이 계속 팔자로 바깥쪽으로 돌아가는데요. 최대한 발끝이 천장을 바라보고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 고개가 너무 들리는 분들은 고개 밑에 수건을 받쳐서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펴주시고 마셨다가 내쉬면서 둘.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의 늘어남을 느끼시고요. 허리가 바닥을 누르는지 확인해 주세요. 허리 밑에 약간의 틈이 계속 유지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릎을 최대한 편 상태에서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여주세요. 이때 빨리 하기보다는 천천히 근육의 늘어남을 느끼면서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허리가 바닥을 누르는지 확인해 주시고 고개가 들리는 분들은 고개 밑에 수건을 받쳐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스트레칭을 할 때는 몸에 힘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늘려가세요. 꾸준히 하신 만큼 좋아지실 겁니다. 자, 다들 잘 따라해 보셨나요? 평소 디스크가 있으셨던 분들은 이 스트레칭만 해주셔도 조금은 호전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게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해주시고 차차차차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욕심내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디스크라는 거는 컨디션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평상시에 자세에 따라서 상태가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씩 늘려가시길 추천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어렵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을 남겨드릴게요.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로 운동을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